안녕하세요, 비니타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르셀로나에 가는 날이에요. Hola, soy Binita. Hoy es el día que voy a ir a Barcelona. Mi favorita ciudad de España es Barcelona. 저 오늘 바르셀로나 가요. 지금 시각은 아침 여덟 시인데 제가 일찍 나온 이유는 신분증을 찾으러 가야 돼가지고 오늘 드디어 저 외국인 신분증도 나와요. 그리고 오늘은 여행을 가는 거니까 옷도 평소보다는 좀 파격적으로 입었습니다. 나시 원피스를 입었는데 여기 얼굴 그림이 그려져 있는 친구거든요. 보이시나요? 이게 앞에서 보면 좀 멀쩡한 것 같은데 이거 뒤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잘 보였나 모르겠네요. <laughs> 옛날에 타이베이 갔을 때 동생이랑 클럽 가면 입고 싶었던 옷이었는데 그때 못 놀아가지고 스페인에 가지고 와서 이렇게 바르셀로나 가는 날에 입게 되었네요. 그러면 일단 얼른 제 신분증을 찾으러 가보시죠. 신분증을 찾으러 가는 경찰서는 아주 아주 멀리 있습니다. 한 시간 반 정도 가야 돼요. 아침으로 오렌지 주스랑 이 동그란 크로와상이랑 초콜릿 빨매락을 주문했습니다. 오늘 제 아침이에요. 여러분, 저 신분증 나왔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사진만 보여드릴게요. 제 신분증이에요. 너무 좋아요. 너무 신기해. 그리고 경찰분께서 한국말을 좀 하실 줄 아셔가지고 저 불러서 갔더니 경찰분께서 안녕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깜짝 놀라서 어! 안녕하세요! 저도 이러고 그 다음에 자기 한국어 단어 한 다섯 개 정도 안다면서 마지막에도 감사합니다 하셔가지고 저도 그라시아스 하고 나왔습니다. 저는 이제 얼른 집으로 가서 짐 챙기고 떠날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제가 온 경찰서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이 주변은 완전 초록초록 진짜 예뻐요. 여러분, 저 이제 갑니다. 큰 백팩 하나 메고 앞에 조그만한 가방 메고 나왔어요. 여기서 여행 다닐 때는 짐 싸는데 한 삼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냥 차곡차곡 넣기만 하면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름이라 옷이 두껍지 않아서 차곡차곡 챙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치만 그래도 가방이 무겁긴 하기 때문에 조그만 캐리어를 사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아토차역으로 가줄 거고요. 아토차역까지는 버스를 타고 갈 겁니다. 짜잔! 아토차역에 도착했습니다. 어? 저예요. 안녕하세요. 아, 설렌다, 떨린다, 기대된다. 바르셀로나. 저는 약간 지금 바르셀로나를 가는 게 관광하고 뭐 할 목적이 아니라 그냥 단순히 제 주말을 즐길 목적이라서 막 힘들게 일찍 일어나고 뭐 어디 가고 어디 가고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천천히 일어나서 술 마시고 싶으면 술 마시고 바다 가고 싶으면 바다 가고 물 들어가고 싶으면 물 들어갔다가 그러려고 합니다. 재밌겠죠? 저는 기차가 두 시 십오 분인데 한 시 십팔 분에 도착을 했고요. 저기 보면 시계도 저렇게 보이네요. 한 시 십팔 분 아토차요. 다른 도시에서 기차 타고 마드리드로 넘어오시면 여기 아토차역에 도착하게 되실 거예요. 왜냐면 저도 그랬거든요. 그리고 저도 아토차에서 기차를 타고 이동하고 있잖아요. 와, 여러분 저 여기 오니까 기억나요. 와, 진짜 신기해. 저 이 년 전에 마드리드 왔던 거 기억나요. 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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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 이게 기억나. 완전 신기하다. 대박, 대박 신기해. 그때도 여기 기차 타고 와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 이러면서 엄청 허둥허둥거렸는데. <gasps> 대박 왕신기, 대박 짱신기. 그럼 저는 이제 움직여 볼 건데 카메라를 한번 제 가방에 꽂아놓고 오늘은 움직여 볼게요. 와, 여기 이제 출발하는 거 시간이 나와 있고 저는 바르셀로나 두 시 십오 분 차를 타고 갈 겁니다. 짐 검사도 해야 돼요. 공항에서 하는 것처럼. 하지만 제한은 뭐가 있는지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여기서 한 번도 걸려본 적은 없거든요. 제가 타고 가는 거는 밑에 층으로 내려가라고 하네요. 기차 탈 때까지는 제 얼굴이 보이지 않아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Puerta de 도착. 뭐 먹을 거 안 사도 되겠지? 배고플라나? 근데 짐 검사가 줄이 길어서 오래 걸릴 것 같단 말이죠. 그렇지, 오래 걸리지. 자, 그럼 짐 검사하고 만나요. 저는 이제 짐 검사를 하고 들어왔고 이번에도 걸리는 거 없이 거창한 거 없이 그냥 바로 끝내고 나왔거든요. 일단 저도 목마르고 배가 고프니까 베이커리에 가서 뭐 먹을 게 있나 한번 봐보죠. 와, 근데 신기하다. 나 여기 와봤었는데 오니까 그 왔던 기억이 나요. 난 기억 안 날 줄 알았는데. <gasps> 님들 이거 보이세요? 삼 점 육오 유로 미친 거 아니야? 와우, 역시 기차역인가? 아, 근데 가면서 분명히 목은 마를 거란 말이죠? 그리고 저는 지금 당이 땡기고 그러면 환타 수박맛을 사야겠어요. 저는 원래 콜라를 좋아하지만 환타 수박맛 보셨나요? 한국에서 못 보는 맛입니다. 먹을 건 안 먹어도 되겠지? 아, 이렇게 비쌀 줄 알았으면 밖에서 사올걸. 이렇게 비쌀 줄 알았나? 기차역에 사람 짱 많죠? 여기 간혹 가다 보면 한국말도 꽤나 들리더라고요. 전 이제 환타를 사왔고요. 저의 기차는 아직도 번호가 안 떴어요. 환타 수박맛. 사실 처음 먹는 건 아닌데 맛있어서 저 수박맛 좋아하거든요. 수박보다는 사실 뭔가 좀 더 이질적인 맛이 나긴 하는데 그래도 맛있어요. 저 렌페 머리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여기서 기다리면 기차들 머리가 보이거든요? 근데 저 램페 머리 엄청 특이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그죠? 뭔가 그 외계인들이 타는 그거 뭐지? 어쨌든 그 외계인들이 타는 거 같이 생겼어요. 빨리 제 기차도 뜨고 자리에 앉아서 자고 싶어요. 저 너무 피곤하기 때문이죠. 잠을 한 여섯 시간은 잤나? 그럼 많이 잤는데. 아니야, 여섯 시간 못 잤다. 맞다. 잠을 한 네 시간 정도밖에 못 잔 것 같아요. 제 것도 번호가 떠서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이 줄, 이 줄이네. 그래서 줄이 그렇게 길었구나. 와, 바셀 가는 사람 진짜 많다. 주말이라 그래요, 지금. 금토일. 우히히 우히히 바르셀로나 간다.
Tienes pero aquí no es. Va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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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había confundido, perdona.
Hola.
Nada, coche dieciséis.
Dieciséis. 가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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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좋아. 안녕, 오이고. 또 만나네. 아, 바로 앞이다. 십육 번. 그리고 저는 이번에도 윗자리네요. 이십육 이. 과연 오늘도 내 옆자리 누가 앉을까? A, B, D, E? E가 안쪽이겠지? 아, 맞네. 아싸. 창문 쪽 좋아. 짐은 위에다가 올려놓고 싶었는데 제 가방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위에 칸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제 짐은 안 들어가가지고 그냥 자리에 뒀어요. 어차피 막 일곱 시간, 여덟 시간 갈 것도 아니니까 그냥 뒀다가 혹시 제 옆에 사람이 안 앉으면 제 옆 자리에다가 가방을 두려고 합니다. 뽕. 지금 시간은 한 시 오십삼 분이고요. 출발은 두 시 십오 분. 지금 마드리드 날씨는 미쳤고요. 삼십칠 도. 바르셀로나 날씨는 마드리드보다 좋습니다. 사실 바르셀로나가 더 남쪽 지방이니까 더 더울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냥 막연히. 근데 바다가 있어서 시원하고 좀 더 습한 그런 느낌인가? 그럼 저는 이제 가는 동안 노래 들으면서 잠 좀 자고 저희는 바르셀로나에서 만나요. 저는 이제 바르셀로나 도착했어요. 바르셀로나 상추. 바르셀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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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르셀로나. Oh yeah. 여러분, 저 진짜 바르셀로나 왔어요. 이거 약간 서울에서 강릉 온 느낌인 거잖아. 서울에서 강릉만 가도 그렇게 재밌는데 마드리드에서 바르셀로나. 음. 자, 저는 도착해서 위로 올라왔고요. 그러면 이제는 지하철을 탈 표를 사러 가볼 건데요. 사실 잘 몰라요. 메트로를 어디서 타지? 어, 밖으로 나가야 된다. 아, 신난다. 그냥 신난다. 안녕, 바르셀로나. 아, 저기 메트로 그림 있다. 여러분, 저는 이제 기차역을 벗어났기 때문에 카메라를 제가 들 수 있어서 들었습니다. 메트로 산츠. 여기 마드리드랑은 꽤나 다르게 생겼죠? 음.
그리고 역시 여기는 관광객이 더 많고 그래서 그런지 마드리드보다, 아니야, 여기가 그냥 쌍, 산츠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왜냐면 마드리드도 아토차나 뭐 그랑비아, 솔 이런 데는 엄청 세련됐으니까 이거보다 더 세련됐지. 이제 기차표를 한번 사봅시다. 여덟 번이면 충분하겠죠? 제가 살 거는 음... 뭐 열 번밖에 없네. 이히히, 짜잔, 티모빌리타. 그러면 여기로. 와우. 어, 신기방기. 아, 근데 난 이런 종이 티켓 너무 싫어. 저는 오 호선 타고 한 십 분 정도 갔다가 사 호선 갈아타고 십오 분 정도 갈 거예요. 중심가랑 사람들이 많이 가는 관광지랑은 살짝 멀긴 한데 저는 주말 동안 그 관광지를 보러 온 건 아니니까 확실히 마드리드랑은 좀 다른 느낌이고, 그리고 이 카탈루냐어가 써져 있는 게 적응이 안 돼요. 그리고 내가 갈 곳은 베르다구에르? 베르다구에르? 베르다구에르, 베르다구에르 여기다. 마드리드에서 처음 살기 잘한 것 같아. 와, 뭐야. 지하철 너무 귀엽게 생겼다. 장난감 같아. 저는 이제 제가 묵는 숙소 근처에 도착해가지고 숙소로 가는 길입니다. 미리 모바일로 체크인은 해놨어요. 근데 저 호스텔에서 자보는 게 처음이라, 태어나서 처음이라 좀 걱정, 걱정된다기보다 좀, 조금, 조금 무서워요. 걱정되는 거지, 그게. 제가 묵는 방이 사 인 혼숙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게 맞나? 왜냐면 그 숙소 자체가 혼숙밖에 없어가지고 아, 잘 모르겠는데 했는데 나머지는 다 좋은데 혼숙이 살짝 걱정된다. 위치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고 평점도 엄청 좋은데 혼숙이라 좀 망설여진다라고 하니까 친구가 그런 거 신경 쓸 필요 없다고, 어차피 애들이 더 그냥 숙소에서는 잠만 자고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친구 말을 믿고 가보는 중입니다. 살짝 떨려요. 그럼 저는 지금 가방 때문에 팔이 너무 아프니까 <laughs> 숙소 들어가서 짐을 두고 나와서 다시 카메라를 켜볼게요. 이쪽에 오늘 제가 묵을 숙소가 있는데, 아, 여기 있다. 제이콥스인. 와, 너무 신기해. 와, 엄청 깔끔하다. 들어가는 거 이쪽이래요. 안녕하세요. 와, 근데 엄청 깔끔하네요. 저는 십일 번 방이고.
저는 이제 짐 두고 나왔는데 되게 되게 깔끔하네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별점이 왜 이렇게 높은지 알겠어요. 숙소 잘 고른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안에 있는 신발을 보니까 남자애들인 것 같았어요. 몇 명인지 모르겠지만. 아우, 저 어깨 봐요, 지금. 무거운 거 계속 들고 있어가지고 시뻘개졌네. 걷자 걷자 바다로 걷자. 와, 여러분 바다예요. 아, 머리. 아, 모르겠다 나도 이제. 바다 너무 좋아. 아, 바다예요, 바다. 저 파란색 빛깔 보이나요? 저 영롱한 빛깔. 아, 너무 쬐끄만해서 잘 안 보이죠? 아, 빨리 갈게요 제가. 아니 그리고 바닷가 쪽에 이렇게 맥날 있는 거 국룰인가 봐. 와, 여러분 보이시나요? 너무 좋아. 진짜 바다는 그냥 바라보기만 해도 힐링되는 그게 있지 않아요? 아, 너무 좋아요. 빨리 마드리드 삶을 정리하고 바닷속으로 가야겠어요. <laughs> 겨울에는 진짜 바다 옆에 살면서 아, 진짜 자주 바다를 가야겠어. 아, 너무 좋아. 이 파란 세상. 아, 와, 다들 여기서 수영한다. 나도 내일 여기서 수영해야지. 나도 내일 여기서 해수욕해야지. 재밌겠다. 진짜 평화로워 보이지 않나요? 근데 사람이 진짜 진짜 왕진짜 짱 많다. 아, 좋아. 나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 와, 진짜 여기가 휴양지가 아니면 도대체 어디가 휴양지. 아, 너무 좋아. 이런 것 때문에도 바르셀로나에 사는 거겠지, 다른 사람들은. 노래가 슬슬 들리는 거 보니까 이쪽에서 축제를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축제하는 곳에 도착해서 컵이랑 이거 받았고요. 맥주 마실 거 고르려고 가보려고 합니다. 아, 아, Terramar, por favor.
Llavors, anar amb una motxilla i l'acabaré perdent per borratxo. Si no, però no me la...
With uh, apricots and strawberries.
Ah, gracias.
Arigato.
No, no, no. Somos coreanas.
Where are you from?
Corea. Soy de Corea.
No, Japan.
¿Cómo es? Eh, ¿Cómo es? Eh, eh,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한번 찍을까, 이 사람들이랑? 여러분, 저는 이제 맥주 축제에서 맥주 주문하고 이거 약간 콤부차 맛 나거든요? 알코올 맛은 잘 안 나는데 이만큼 마시니까 좀 올라오는 느낌이 조금 나긴 하네요. 그리고 지금 햄버거랑 피자 두 조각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근데 되게 조금해서 삼 일 내내 올 만한 축제는 아닌 것 같고 내일은 여기 와서 맥주 하나 들고 해변가로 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가방에다가 이거 옷 매달아 놨는데 어디가 쓸렸는지 새까매졌어요. 이따 저녁에 입으려고 했는데. 와! 와, 둘 다 맛있게 생겼다. 피자는 vegetarian 피자랑 베이컨 피자 이렇게 하나 주문했거든요. 와, 근데 둘 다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와, 이거 단면 너무 예쁘게 생겼어. 맛있겠다. 햄버거도 먹고 싶었는데 지나가다가 이 가게가 제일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맥주 주문한 곳에서 그 직원분이 또 오면 하나 서비스로 주시겠다고 해가지고 너무 감사하다 했습니다. 미과이. 아니, 아저씨가 저한테 돈 받으려고 하시길래 아까 한 잔 주신다고 했는데 기억나세요? 라고 하니까 아 그래 너 가져가! 이래 주셨습니다. 표정이 진짜 아유 그래 너 가져가! 이런 표정이었어요. 아짜! 그럼 이제 얼른 여기를 벗어나서 바닷가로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 저는 이 맥주를 들고 이제 바다로 왔습니다. 아, 너무 좋아. 근데 확실히 이 시간쯤 되니까 바르셀로나는 좀 춥긴 하네요. 겉옷을 입어야 할 것 같습니다. 와, 아직도 안에 사람 있네. 저는 제 맥주 날아갈까봐 모래사장에 껴놓고 이렇게 앉아서 바다 구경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다. 내일은 들어가서 놀아야겠다. 이, 여러분 이거 컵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데코했어요. 모래 박아가지고. 저녁이 되니까 아까보다 사람이 많아졌네요. 그리고 저는 바닷바람을 너무 많이 맞아서 머리가 다 젖어가지고 내릴 수가 없어요. 저는 이제 지나다니다가 음식점 하나에 들어왔고 그 감자튀김이랑 윙 시켰거든요. 끌라라. 스페인 와서 끌라라 안 드셔보신 분 없죠? 아우 맛있어. 첫 번째로 주문한 patatas 먼저 나왔어요. 이 여기는 과연 어떤 맛일지 한번 먹어보죠. 여기는 좀 더 마요네즈 맛이 많이 나. 그 다음으로는 제가 시킨 윙 나왔는데 윙은 윙 네 개, 봉 세 개, 이거 새끼봉, 얘는 정체 모름. 잘 먹겠습니다. 저는 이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두 시입니다. 좋네요. 그냥 여행 왔다는 이 사실이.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지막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제 바르셀로나 첫 번째 일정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그리고 오늘도 제 삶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내일은 수영도 할 거예요.